실전 영어의 진수 바이블 영어의 강민구입니다. 천백삼십칠 번째 시간인데요. 오늘도 우리는 영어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예제 기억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seven days 어, 명사만 떨렁 나왔지만 실제는 게 어, 부사로 쓰인다는 걸 알 수 있죠. 칠 일 동안 아, shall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thou 어, 너희는 prepare 준비해야 된다는 거죠. Every day 매일같이 어, goat 염소 한 마리를 for a sin offering 음, 속죄 제물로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They 또한 어, shall 해야 된다는 거죠. Also 역시 어, prepare 어, 준비해야 된다는 거예요. A young bullock 어린 송아지 한 마리와 and a ram 양 한 마리를 out of the flock 그 어, 떼에서 어, 그 선택해서 어, without blemish 그 흠이 없는 것으로 골라야 한다는 거예요. Seven days 어, 칠 일 동안 아, shall 어, 해야 된다는 거죠. They 예, 그들은 어, purge 이건 뭘 버리다 이런 뜻이 아니고 the altar 그러니까 아, 그 제단을 청소하다 그런 뜻으로 보시면 되죠. 거기에 뭐 잘못된 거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그 버리고 제거하고 이런 것들이라는 의미로 어, 쓰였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 purify 정결케 해야 된다. It 어, 그것을 altar를 얘기하는 거죠. And 또한 they 그들은 shall consecrate 정결케 해야 된다는 거예요. themselves 그 스스로를. And, and 또한 when 뭐뭐 한때 these days 어, 이 에, 날은 are expired 이제 끝났을 때, 그러니까 그러한 정결 예식이 끝났을 때예요. 어, it 그것이 이제 그러니까 이제 정결 예식이 끝나서 shall be 되었을 때예요. 뭐가 되었느냐면 that 바로 그것이 upon the eighth day 여덟 번째 날이 된 거죠. And 또 그리하여 so 그렇게 forward 일이 진행이 되는데 어떻게 진행이 되냐면 the priest 그 제사장들은 어, shall make 그 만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Your burnt offering 너희의 번제를 upon the altar 그 어, 제단 위에. 어, 역시 영어에서는 이렇게 make로 쓰지만 한국어에서는 어, 드리다 이렇게 collocate 하게 되죠. And 또한 your peace offerings 이렇게 어, burnt offering 뿐만이 아니고 peace offering 즉 화목제물도 함께 드리고 and 그리하여 어, 그렇게 이제 드렸을, 드렸을 경우에 I 내가 하나님이죠. will accept 받아들일 거라는 거예요. You 너희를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God 하나님께서 동격이 되겠죠. Then 그때 아, he 그가 그 줄자 뭐 이런 걸 그 가지고 다니던 사람을 얘기하는 거죠. 어, brought 어, 데려갔어요. Me 예, 나를 어, back 그 뒤로 어, the way 그 길인데 of the gate 그 문 옆에 있는 길이에요. of the, of the outward 어, 그 바깥쪽으로 어, sanctuary 그 성소의 그 성소는 음, 어떤 쪽이냐면 어, looked 바라보고 있는 toward the east 그러니까 동쪽을 바라보고 있는 그 어, 전의 문 그러니까 어, 동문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런데 and it 그것은 was shut 닫혀 있었어요. 그 문이 닫혀 있었던 거죠. Then 그때 그 문을 닫힌 것을 보았을 때를 얘기하는 거죠. Said 말씀하셨어요. The Lord 여호와께서 unto me 나에게 This gate 이 문은 shall be shut 닫혀 있을 것이다. It 그것은 shall not be opened 열리지 않을 것이다. And 또한 no man 그 누구도 shall enter 출입하지 못할 것이다. In by it 그 어, 안으로 because 왜냐하면 the Lord 여호와 the God of Israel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거는 지금 음, 컴마 컴마에 의해서 삽입구니까 아, 이제 문장 전체에 영향을 안 주죠. 어, had 어, entered 어, 들어가셨기 때문에 in by it 그 어, 길로 어, therefore 그러므로 it 그것은 어, shall be shut 어, 닫혀져 있을 거라는 거예요. It 어, 그것은 is 어, for 뭐뭐를 위한 것이라는 거죠. The prince 그 족장들을 위한 것이라는 거예요. 그 the prince 그 족장들은 he 그가 어, shall sit 앉아 있을 in it 그 안에 어, to eat 먹기 위해서 bread 빵을 어, before the Lord 여호와 앞에서 he 그는 shall enter 들어갈 것이라는 거예요. By the way 그 길로 of the porch 그 현관에 있는 of that gate 그 어, 문 옆에 있는 and 그리하여 어, shall go out 어, 또 역시 나가게 될 것이라는 거죠. 어, by the way 그 길로 of the same 바로 그 길이라는 같은 길을 얘기하는 거죠. 어, then and 그때 에, brought 어, 데리고 어, 갔어요. 어, 누가 데리고 갔느냐면 he 그가 누구를 me 나를 어, the way 그 길로 of the north gate 북쪽에 있는 어, before the house 그 전 앞에 있는 문이에요. And 그때 I 내가 looked 보고 and 또한 behold 살펴보니 the glory of the Lord 여호와의 영광이 어, filled 가득 차 있었어요. The house of the Lord 여호와의 전에. And 또한 그때 내가 I 어, fell upon on 무릎을 꿇었다는 거죠. My face 내 얼굴을 땅에 대서요. And 그때 the Lord 여호와께서 said 말씀하셨어요. Unto me 나에게 Son of man 인자야 mark 어, 표시해라 well 잘 and 또한 behold 보라 with thine eyes 네 눈으로 and 또한 hear 들어라 with thine ears 너희 귀로 어, 오, 그 모든 것을 들으라는 거예요. 그 모든 것이 뭐냐면 이 that가 which죠. 목적어가 되겠고 I 내가 say 말한 이 say의 목적어가 이 that죠. Unto thee 너에게 concerning 뭐에 관련돼서 ordi, ordinance 그 모든 어, 규칙들에 관련해서 요 concerning의 어, 실질적으로 목적어 역할을 이 o, the ordinance가 하는 거죠. Of the house 그 집안의 of the Lord 여호와의 이 집이니까 그 어, 성전을 얘기하는 거죠. And 또한 어, all the laws 그 어, 규례들이에요. Thereof 거기에 있는 and 또한 mark 어, 기술하라는 거예요. Well 잘 어, the entering 그 출입에 대해서 in of the house 그 전에 with every going forth 모든 사람들이 에, 나가는 of the sanctuary 그 성전에서.
그것들에 대해서. And, and 이어서 어, thou 어, 너는 어, shalt say 말하라 어, to the rebellious 그 반역자들에게 even 바로 to the house of Israel 그 반역자가 누구냐면 이스라엘의 후손들을 얘기하는 거죠. Thus 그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 God 하나님께서 O O ye 너 house of Israel 이스라엘 집안이여 let 하게 하라 it 그것을 suffice 충분케 you 너로 하여금 of all your, your abomination 너의 모든 그 가증스러운 일들로 in that 어, 그것으로 인해서 이 너희는 have brought 어, 옮겨졌다는 거예요. into my sanctuary 내 어, 성전 안으로 어, strangers 그 이방인들을 옴, 그, 뭐 여기서 옮겼다라기보다는 이제 출입하게 했다라는 거죠. 어, 그 strangers는 누구냐면 uncircumcised 어, 할례받지 않은 사람들이에요. 어디에? In heart 마음에 and 또한 uncircumcised in flesh 그 육체, 육체라고 하는 것은 그 남자 성기의 끝을 얘기하는 거죠. 어, 그리하여 어, to be in my sanctuary 내 성소 안에 있게 했다는 거예요. 그들로 하여금. 그리하여 to pollute 오염시켰다는 거죠. it 그것을 성소를 even 바로 그 성소가 어디냐면 my house 내 집이라는 거죠. When 뭐뭐한 때 이 너희가 offer 드렸을 때 my bread 내 빵을 어, 그리고 the fat 기름을 and 그리고 the blood 그 피를 and 그때 they 그들이 have broken 깨뜨렸다는 거예요. My covenant 내 언약을 because 뭐 때문에 of your abominations 너희 혐오스러운 일 때문에 and, and 또한 이 너희는 have not kept 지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The charge of mine holy things 내 거룩한 일들에 대한 책임을 but 오히려 이 너희는 have set 어, 세웠다는 거죠. The keepers 그 어, 준행할 사람들을 on my charge 내 에, 그 어, 임무를 어, 그걸 세우긴 세웠는데 왜 세웠느냐면 in my sanctuary 내 성소에 for yourselves 너 스스로를 위해서 세웠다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을 위해서 세운 게 아니고 자기들을 위해서 세웠다는 거죠.
Thus 이렇게 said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 God 하나님께서 No stranger 그 어떤 이방인도 uncircumcised in heart 그 마음속에 할례받지 않은 nor 또한 uncircumcised in flesh 그 어, 육체에 할례받지 않은 그 어떤 이방인도 이러이러한 이방인이죠. 어, shall enter 들어가면 안 된다는 거죠. 여기 no가 있으니까. Into my sanctuary 내 성소 안으로 of any stranger 그 어떤 이방인도. 그 이방인이 누구냐면 that가 stranger를 얘기해 주는 거지. who하고 같은 거죠. 어, is 있는 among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의 그 후손들 사이에 있는, 그러니까 함께 거주하고 있는 이방인들을 얘기하는 거죠. And 또한 the Levites 그, 그 레위 사람들이에요. That가 이 who가 되겠죠. 이 Levites가 누군지를 알려주고 있죠. Are gone away 떠나버린 far from me 어, 내 나로부터 멀리 when 언제 어, 이스라엘가 went 갔을 때 astray 어, 헤매고 단 갔을 때, 헤매고 다닐 때라는 뜻이죠. 어, which 그들이 who하고 같은 거죠. went 어, 갔을 때요. astray 어, 헤매면서 away 멀리 from me 나로부터 after their idols 그들의 우상을 따라서 they 그들이 shall 바로 even bear 그 감당을 하게 될 것이라는 거죠. Their iniquity 그들의 이 범죄함을. Yet 어, 여전히 어, they 그들이 어, shall be ministers 어, 뭐죠, 그 어, 제사장 이런 이제 그 서비스하는 하나님의 전에서 서비스하는 사람들이 될 것이라는 거예요. In my sanctuary 내 어, 성소에서 having 담당하면서요. 뭐를 어, charge 그 임무를 어, at the gate 문에서 of the house 그 전이죠. 여호와의 전 and 또한 ministering 봉사 한다는 거예요. 어, to the house 그 어, 집에서 그때 they 그들이 어, shall slay 잡는다는 거죠. The burnt offering 번제 제물을 and 또한 the sacrifice 그 희생 제물을 for the people 그 백성들을 위해서 and 그리하여 they 그들이 shall stand 서 있게 될 거라는 거예요. Before them 그들 앞에 to minister 서비스 하기 위해서 unto them 그들에게 그 백성들에게 그 제사를 지내는 서비스를 얘기하는 거죠.
Because 왜냐하면 they 그들이 ministered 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unto them 그들에게 before their idols 그들의 우상 앞에서 and 또한 caused 하게 했기 때문에 the house of Israel 이스라엘의 집으로 하여금 to fall 떨어지게 했다는 거죠. Into iniquity 그 범죄함에 범죄의 나락으로 therefore 그러므로 have 했다는 거예요. 내가 lift up 들어 올렸다는 거죠. Mine hand 내 손을 against them 그들을 대적해서 saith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 God 하나님께서 and 그때 they 그들이 shall bear 담당하게 될 것이다. Their iniquity 그들의 이 죄 값을 and, and 또한 and they 그들이 shall not come 음, 다가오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Near 가까이에 unto me 내 가까이죠. 어, to do 하기 위해서 the office of a priest 그 제사장 직무를 unto me 나에게 nor 또한 to come 오지 near 가까이 않을 거라는 거죠. 어, to any of my holy things 그 내 그 거룩한 일에 그 어느 일에 대해서 어, 그 수행하기 위해서 in the most holy place 그 지성소에 but 오히려 어, they 그들은 shall bear 어, 감당하게 될 거라는 거죠. 어, their shame 그들의 이 부끄러움을 and 그리하여 their abominations 어, 그들의 이 혐오스러운 일들을 그 혐오스러운 일들이 이제 which가 얘를 지금 알려주고 있죠. They 그들이 have committed 범한 이 commit의 목적어가 이 which가 되고 이 which가 바로 이 abominations가 되는 거죠. 그러한 일들에 대해서 but 어, 그러나 I 이제 그 사람들이 그렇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라는 뜻이죠. 어, 내가 하나님이 will make 하게 할 거라는 거예요. Them 그들로 하여금 keepers 그 여기서는 이제 문지기 이런 걸 얘기하는 건데 수행할 사람 이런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일을 서비스를 of the charge 그 임무를 of the house 그 전의 전의 임무예요. For all the service there 그곳에 있는 모든 봉사에 대해서 and 또한 for all that 그 모든 거에 대해서 그 이 모든 것이 뭐냐면 that가 이 all을 꾸며주고 있죠. 바로 어, shall be done 어, 돼야 될 therein 그, 그 안에서 그 성전이죠. 성전 안에서 수행돼야 될 그 모든 일을 얘기하는 거죠.
But 그러나 어, the priest 그 제사장 어, the Levites Levites in, in 제사장이 누구냐면 the sons of Zadok, 자독의 아들들이죠. 어, that 그들이 이 who하고 같은 거죠. 어, kept 지켰다는 거예요. The charge 그 임무를 on my sanctuary 내 성소에서 수행할 언제 the children of Israel 이스라엘의 백성들이 went astray 헤매고 다닐 때 from me 나로부터 떨어져서 they 그들이 shall come 다가와서 near 가까이 to me 나에게 to minister 봉사하기 위해서 unto me 나에게 and 그리하여 they 그들이 shall stand 서 있었다는 거예요. Before me 내 앞에 to offer 드리기 위해서 unto me 나에게 the fat 기름과 and the blood 그 피를 saith 말씀하셨다. The Lord 여호와 God 하나님께서. They 그들이 어, shall enter 그 지금 그 자독의 아니, 후손들을 얘기하는 거죠. 들어가게 될 것이다. Into my sanctuary 내 성소로. And 또한 they 그들이 shall come 다가올 것이다. 가까이에 to my table 내 아, 상 예. To minister 봉사하기 위해서 unto me 나에게 and 그리하여 they 그들이 shall keep 지키게 될 것이다. My charge 내가 부여한 임무죠. 하나님께서 부여한 임무를. And 그리하여 it shall come to pass 그 일이 일어날 거라는 거예요. 이 it가 바로 이 that죠. 어떤 거냐면 when 뭐뭐 할 때 they 그들이 enter 들어갈 때 in at the gates of the inner court 그 안뜰에 있는 그 문으로 they 그들이 어, shall be clothed 그 옷을 입혀지게 된다는 건 수동태니까 입혀지는 거죠. With linen garment 어, 고운 어, 세마포 어, 옷으로 and 그리고 no wool 그 어떤 울도 어, 모, 모를 얘기하는 거죠. 모직 어, shall come upon them 그들에게 에, 입혀지지 않을 거라는 거예요. Whilst 뭐 하는 동안에 they 그들이 minister 봉사하는 동안에 in the gate 그 문에서 of the, of the inner court 그 안쪽 뜰에서 and 그리고 어, within 그 안에서. 이렇게 해서 이제 오늘도 우리는 스무 개의 verses를 살펴보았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해서 문장이 길어지는 이유와 복잡한 문장에 대한 간단한 해결 방법을 패턴 분석 및 구조 분석 기법을 통해서 에제키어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Pray for Ukraine. Thank you.